여기 있습니다.
아리가또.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제 그거 같다. 둘리에 나오는 가시고기.
안녕, 난 가시고기야.
어, 배고파.
맹구 아니야?
맹구 아니야? 어.
예쁜 누나다.
예쁜 누나다. 나 데뷔해도 될까?
넘치면 얘들아 국자를 쓸 생각을 해. 이거 감당 가능해? <laughs> 회수.
떡이 진짜 말랑말랑해.
말랑말랑.
말랑말랑 말랑말랑.
안 뜨거운 걸 못 먹기 때문에 양몸이처럼 바로 집어서 못 먹어.
아보.
아보? 아보?
잘못 들은 것 같은데?
제대로 들은 것 같은데? 아, 맛있다.
응.
맘에 들어?
응.
그냥 흡입하고 있는 거 개웃김.
어, 배고팠다.
진짜 배고팠어.
볶음밥, 치즈볶음밥 먹을래?
좋아.
하나씩 해야 될 것 같지?
응.
내가 안 차.
이거 몸통이긴 해. 아리가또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야, 그거 아까.
아리가또.
이거 이현진이 알려준 건데?
내가 알려줬어?
나 처음 들어봤어, 너한테. 네가 시초야, 나에게.
중국어건 아니었어?
그냥 아는 거야. <laughs> 아유, 유명한데.
새우도 누가 먹을래? 나 새우 안 먹어.
나도 안 먹어. 까기 귀찮아서 안 먹어.
그냥 껍질째 먹어.
먹어줘. 키토산 먹어줘. 키토산 먹방쇼 한번 보여줘.
그래도 머리는 따고 먹어.
보여줘.
다리도 먹어?
다리 떼면 좋지.
다리 떼줄게 그럼.
나는 까줘. 니 새우 잘 까잖아.
아, 나 새우, 내가 새우 까줄게.
<laughs> 새우 까준 여자야.
빠라바람빠. 새우 까기.
분량 하나 늘었다 너.
고마워. 야, 이렇게 데뷔하는 거야.
장기 생겼다 새우 까기.
이거 배경이 겁나 더러워. 괜찮을까?
그니까.
모자이크.
아니 이게 우리가 더럽게 먹은 게 아니라 이렇게 된 거잖아.
새우만.
튀어서. 어쩔 수 없지.
난리 났어 진짜.
우리만 연기 아닙니다.
빛 반사됐어. 아리가또네.
너 아리가또라고 하면 정가영 계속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한다고.
아, 진짜 싫어?
아니, 웃기, 웃기잖아.
그래, 웃으면 좋잖아.
그래 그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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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laughs> 나 그래 그래도 고쳐야겠다.
그래를 왜 두 번 해?
그냥 그냥 두 번 하는 건데.
왜 그래 하나는 정이 없어 보여?
강조. 약간 그런 느낌.
그래 그래 하면 그래 그래밖에 생각 안 나.
여기 별 없지?
음, 왜 뭐 원해?
치즈볶음밥. 사장님!
밥 하나씩만 볶아주세요.
치즈볶음밥으로요.
치즈볶음밥으로요. 현진이 배 진짜 많이 고팠나 봐.
응.
뜨거우니까 조심하시고 바로 드셔도 되세요.
현진이가 들고 있는 숟가락에는 떡이 같이 나오네. 젓가락도 나오네.
맛있어?
봐봐, 이 뜨거운 거 잘 먹는 녀석은 바로 숟가락을 들잖아.
이거 아니야?
난 들지 않아.
왜? 그럼 언제 식어?
응, 덜어놔.
어, 덜어놔.
흘러내려, 치즈가.
나 카페 가서 푸딩 세 개 먹어야지.
나는 밀크 하나, 커스터드 하나.
온다. 다 커스터드 주고. 밀카.
이 새끼들 무지하겠다. 푸딩 없는 거 아니야?
아니, 이거 다 쓸어가는 거 아니야?
먹고 맛있으면 또 사가기.
그러니까 엄마 갖다 줘야지.
포장해요.
엄마
맞아,
집
갖다 줘야지.
포장해야.
가서 내일 먹기.
가족들이랑 같이 먹어야 돼.
엄마 이거 맛있더라.
맛있으면.
여기 디저트는 푸딩 말고 뭐 있어?
이름이 뭐야?
우아우아? 하우하우? 히야히야? 후아후아? 나 요즘 심심할 때 네 훌라후프 영상 다시 보거든. 봄이 훌라후프 하는 영상 보여줄까?
그건 비밀인데.
봄이 훌라후프 하는 거.
슬로우.
내가 슬로우 걸었어 그냥. 훌라후프 잘하지. 근데 얘는 나 Let It Go 부르는 거 좋아해?
잘하네.
없어 이제? 내가 훌라후프 하면서 Let It Go 불러줬잖아. 과학 시간에 했나? 체육 시간에 했나? 근데 왜 과학 선생님이 생각나지?
과학 선생님이 체육 선생님 대신하지 않았어?
어, 그 선생님이 나 칭찬해줬는데?
뭐라고?
나 Let It, Let It Go 부르는 거 보고.
잘한다고?
<laughs> 잘한다 그랬었는데?
미술가는 파스타치오.
파스타치오 아니고?
피스타치오.
피스타치오 되게 길쭉해 보인다.
필수. 너네 앞에서 이런 말해서 다행이지.
사회적 체면 지켜.
ありがとうね.
이거 하이디라오인데?
아, 쓰레기 버리고 가지. 쓰레기 버리고 가지.
그래? 그냥 카페에서 버리지?
아니었다.
봄이 것도 까나? 까나?
응.
<laughs>
야, 손맛, 누구, 누구 손맛 할래?
일단 입에 넣어. 뭔지 물어봐도 알려주지 말고 입에 넣어.
그럼 진이가 해야 돼. 진이가 옆자리잖아.
아, 일단 그냥 입에 넣어.
맞아, 맞아, 맞아.
자, 뛰어! 제 문, 문 열 때까지 기다려.
야, 맞잖아.
문을 열어! 안 들어갔는데 왜 문을 닫냐고! 안 들어갔는데 지가 몸을 구겨갖고 문을 닫아버려.
야, 닫아야지.
지금 났어?
졸라 웃겨.
아.
아니, 얘 진짜 웃긴 게 뭐야. 너 뛰었잖아. 안 뛰는 거야. 왜? 아, 뛰어, 뛰어 그랬더니. 아니, 그게 아니라. 쟤 문 열 때까지 기다려.
근데 문 닫고 여기 열어줘. 여기가 더 가까우니까.
그게 너무 웃겨.
아, 배불러.
왜냐면 그래서 너가 딱 닫는 거에서 얘 닫았는데?
어제 좀 sweet했지?
저 가까운데 열어놓잖아. 어, 그래서 뛰어가고 있는데 문이 열리는 거야. 나 뭔가 있어 자동문인 줄.
아, 얼마나 웃기지 말라고. 그만 웃겨.
아, 누가 웃겼는데.
너. 빨리 안녕.
카페에 도착했어요.
간다. 해달라 하자 하나만. 잠깐만.
아 그래 일단 나가.
알았어 가자.
야야 조심해.
여기 완전 야 잠깐만.
야야 여기 야 여기 물바다야.
야 이게 나가봐.
아 미안.
야 비 너무 많이 오는데?
야 비가 많이 오는 게 아니라 이 앞에 그냥 물이야 호수.
야 사진 찍었어야지.
야 발을 내딛었는데 야 호수야. 근데 내 다리 안 자버렸어.
너네 그런 사이야?
내가 사이즈 진짜 웃겨. 아니 많이야 비 많이야 뛰어. 아 왜? 아 웃기다 진짜. 아 신발. 아 발 다 젖었어.
빵은 뭐 먹을래?
나는 상관없어.
아, 나는 나는 나는
아니 이거 그냥 그거야. 카드 꽂는 거.
나는
어, 근데 이거 키오스크로 주문하라고.
몰라서 못하겠는데?
사장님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 꺼놔가지고.
화면이 안 움직여요. 아,
네, 됐어요.
나, 나, 나 우리 바본 줄 알았어.
나도 없지.
야, 나 무슨 저렇게 나 우리 친 줄 알았어 우리.
푸딩. <gasps> 바닐라 얼그레이 품절이래. 그러면
얘를 두 개 시키자.
어.
음료는?
나는 나는 저거 베리메리 맛.
베리베리 마테 하나.
베리메리야.
알았어. 미안해. 나는 복숭아 샤베트 아이스티 하나.
난 플럼 슈페너.
초코라떼.
너 소금 모찌 찐빵.
그래.
그럼 끝 끝.
일단은 그래 그래.
우유크림? 일단 이렇게 시키자. 커스터드 밀크 초코.
얼마냐? 얼마 안 나왔네.
그러네. 야 십만 원 생각하고 왔대.
육만 사천삼백 원?
어, 자리 났네. 주문하니까. 우와 바다view. 설명을 해주셨어요.
내가 똑같이 설명해줄게.
자, 설명해드릴게요. 설명해드릴게요. 음료수는 설명 안 드려도 되죠?
아니요, 얘도 들어야 돼요.
좀 카메라 위점으로 시점으로 해주시겠어요?
네.
먼저 하세요.
자, 초콜릿은 잘 섞어 드시면 되고요. 이거는 복숭아는 잘 녹여서 드시면 되고요. 얘는 섞지 말고 그냥 드시면 됩니다.
자, 저희 거 찾아가세요.
찾아가세요.
끝.
푸딩은 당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 순서가 있어요.
음.
밀크 푸딩 먼저 처음 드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커스터드 푸딩 드시고요. 마지막 초코 푸딩 드시면 됩니다.
네.
요거는요?
얘는 언제 먹어요? 그거는 알아서 드시면 돼요.
드시고 싶을 때 드세요.
네.
아.
어, 이거 맛있는데?
맛있어? 무슨 맛이야?
자두 맛인데 달달해. 한번 먹어볼래?
아, 완전 귀여워.
응. 해 같은데? 맛있지? 먹어볼래?
머핀 주스 바라시는 거예요?
어? 맛있어.
응.
맛있지?
여기 우리 또 와도 되겠다.
그니까. 아니, 이거
이거 이렇게까지 맛있으면 또 와도 될 것 같아.
맛있대, 맛있대.
이거 이거 맛있어.
야, 푸딩 맛있어.
그게 맛있어?
맛있지?
맛있다.
맛있지? 여기 우유가 있네.
우유 푸딩이니까.
아니. 저 표정을 찍었어야 되는데.
음!
어?
응, 엄마 하나 줘야지. 응, 엄마 하나 줘야지. 하나 줘야지. 야, 이거 너무 적고 맛있어.
되게 쫀득하다.
그러니까. 그리고 쫀득해. 나 쫀득한 푸딩이 좋아.
마시모와유?
나 이런 식감의 푸딩은 처음이야.
나도. 탱글한 건 먹었는데, 어, 진짜 쫀득하고 끈적해.
쫀득해. 응. 내가 볼 땐 더 시키는 게 맞아. 베리맛?
그래서 더 시켜?
응, 뭐 시킬까? 고민할 시간이 없어, 지금.
다 먹었어, 지금.
나 이거 하나 더 시키고 싶어. 나 이거 이거 하나 시켜서 같이 돌려 먹을까?
진짜 맛있긴 해.
응.
<laughs>
너무, 너무 우리 사이 좋아.
어.
이거 하나랑 푸딩 두 개?
빵 말고?
그러니까 빵 말고?
빵 하나 따로 거 더 시키자.
아, 이거는 따로 사가고?
응, 푸딩은 포장하고.
그래. 그러면 빵은 뭐 사지? 카스테라 하나 먹어봐? 그것만 먹을 거야? 후회 안 하겠어?
아니.
후회하겠지?
응, 몇 개 시키자, 빵.
세 개?
아니, 세 개가 적당하다고 봐.
어, 그치. 너무 작, 너무 작지,
알았어.
어, 너무 작아.
너무 작지. 이거 한 입, 한 입, 한 입 크기였잖아, 아까.
우리, 어, 맞아.
이 인 일빵 해도 돼.
맞긴 해.
썸네일. 김진이한테 보내줘야겠다.
그래.
<laughs> 혜진아, 우리가 썸네일 찍어놨어.
푸딩이
응.
뭐? 마음에 들면 써줄게.
브이로그 썸네일.
뭔데?
어때?
싫어, 싫어? 다시 찍을까?
왜 너도 껴줘? 너가 없어서 그래?
야, 끼고 싶은 얘기야. 빨리 여기 뒤로 와.
야, 썸네일 그거 누가 클릭하겠니?
야, 넘어간 거 같아. <laughs> 넘어간 거 같아, 왜?
여러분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우와. 네. 우리 혹시 한 입 먹어요. 네. 닦아줘. 닦아줘. 야, 나, 나 닦았단 말이야.
아, 뭐야.
야, 우리 그러면 우리 셋이 다 움직이고 찍지 어때?
재미없게. 다시 먹어야 돼, 그럼. <laughs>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 왜 저럴까?
아, 요즘 배부르다.
구락하지 마.
안녕하세요. 에프티입니다. 엄마, 엄마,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아.
어머, 여기가 진짜 큰일 날 뻔했어. 여기 안 맞췄으면.
그지, 그지. 한석철 뭐 그런 거야?
한석철 아니고 한문철이고.
석철 씨 누구야?
동생이신가? 맛있겠다.
미쳤지, 미쳤지.
현진이가 그랬어요.
주인장이요. 말실수하면은 딱딱딱 끊는, 끊는 편. 재밌다.
즐겁다.
말실수는 언제나 즐거워.
어제도 말 실수한 게 있었는데.
많았을걸?
내가 한 거 너네가 다 따라했는 게 뭐더라?
어? 있었는데? 몰라, 오늘 파스타치오밖에 기억 안 나.
파스타치오랑 가연이 뭐였지? 스케줄 난조.
스케줄 런진?
스케줄 난조.
난 추워.
아,
Next rice. Next rice. Next rice. 진짜 너무 까불어. 오케이, 조심.
아니, 엘레강스 하기로 한 거 아니었어?
조심, 조심. 조심 어떻게 해?
조신?
말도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 말을 어떻게 해야 돼?
아, 사실 조신하다라는 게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어.
이건 아니야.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조신한 사람인지.
너가 조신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없어?
말을 조근조근한다?
화내지 않고 감정 기복을 드러내지 않고.
넌 안 되겠다. 너 맨날 급발진하잖아.
나는, <laughs> 나 너무 화나요.
우리는 안 돼. 여긴 조신한 사람 없지.
어, 나, 나는 인생이 화를 안 내.
그지. 맞아, 화가 나 안 날 수가 없어.
화나서 그만둔 사람.
<laughs>
내일 해야 되는데 귀찮아. 귀찮아.
귀찮아.
닝닝닝.
세 글자면 다 된다.
모기에 물렸어요?
왜 저래? 왜 저러는 거야?
한미하움.
그게 뭐야?
얌미하움 몰라?
그게 뭐야?
이거 먹을 때 한 소리 내는 거.
진짜? 그게 요즘 유행이야?
유행은 모르겠어. 내가 하는 거야. 절대 하는 거야.
한미야?
얌미하움.
얌미하오?
냠함.
얌미하오.
한다고 또 해. <laughs> 자 없음. 얌미하움. 현진아, 너 되게 맛있나 봐.
어.
제대로 꽂혔어. 뭐 먹는 거야, 근데?
크림.
그, 아, 크림맛? 왜 수저로 안 떠져?
내 맘이야.
알았어, 미안해. <laughs>
그렇지만. 와우, 깜짝 이벤트.
괜찮아, 괜찮아.
고마워. 잘 쓸게.
뭔가 찝찝한데? 말투가 좀 찝찝한데?
나 이 노래 진짜 좋아했는데 고등학교 때.
난 터치 재현 사랑했어.
나는 유타.
터치, 터치부터 유타가 진짜.
어, 타치부터 유타.
아, 발에 땀 차.
벗어.
한 명은 발에 땀 차고 한 명은 발이 뜨거운 거야?
빨리
맞아.
안녕하세요, 에프티입니다.
현진이 내 소방차라고 안 했다.
계속 공격했는데.
속으로 마인드 컨트롤 좀 했나봐.
그럼 사람은 발전한다고.
사람들 다 이해 못하는 우리만 웃긴 얘기.
그니까 우리만 깔깔 깔깔 수준이 아니야. 개 자꾸 굴러다녀.
아니 아니 진짜 너무 웃겼는데. 아, 나 죽을 뻔했는데.
어제 밥 먹고 나서 고비였어.
어.
맞아. 그, 그 밤이 고비였어.
아, 그 거울에 영상 찍는 거부터.
내가 그 영상 보내줄게.
진짜
우리의 실패 영상들.
아직 성공 못했어.
빨치라! 안녕하세요, 엠티입니다. 빨치라! 안녕하세요, 엠티입니다.
딩딩딩딩의 정확한 의미 뭐야?
그거 맞아?
몰라.
아니야? 띵띵띵띵.
어?
지어내지 마! 지어내지 마!
그거 맞아?
그거 아니야. 띵띵띵띵 아니야?
아?
딩딩딩딩딩.
띵.
다섯 번이야?
괜찮아.
괜찮아. 띵띵띵.
딩딩딩딩 아니야?
아니 띵띵띵띵띵 아니야?
어?
마지막 살짝 올라오는 거 아니야?
내려가는 거 아니야, 너?
딩딩딩딩딩 아니야?
띵띵띵띵 아니야?
진이가 들어본다. 오케이. 괜찮아.
띵띵.
내려가.
크게 해봐.
봐봐, 맞잖아.
뭐라고?
들어봐. 봐봐.
바로 바로 적응됐어.
땡땡땡땡땡.
이게 뭐라고?
대화 주제 이런 거 토론하지 말라고.
졸라 쓸데없어.
뭐야?
에?
괜찮아, 괜찮아. 딩딩딩딩딩.